오늘 본문 히브리서 사 장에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안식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에 안식이라는 단어가 총 여덟 번 나옵니다. 히브리서 사 장은 안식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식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안식을 누리고 계십니까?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예배에 꼬박꼬박 참석하면 안식을 누리는 것일까요? 우리 모두 참된 안식을 누리며 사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식에는 현재성과 미래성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사 장에서도 안식의 현재성과 미래성을 함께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식이라는 단어를 하나님 나라로 바꾸면 이해가 쉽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믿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는 참 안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며 살아가야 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영원한 안식을 누릴 것입니다. 믿으시죠? 저도 확실히 믿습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안식을 누리고 경험하고 살아야 합니다. 안식은 편안하게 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릴 안식이 단순히 안식의 사전적 의미처럼 편안하게 쉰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저는 이 말을 많이 씁니다. 우리의 삶은 편안이 아닌 평안을 누리는 삶이다. 우리의 삶은 편안이 아닌 평안입니다. 우리가 누릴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함으로 평안을 누리는 삶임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편안하기만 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안식을 누리지 못합니까? 아닙니다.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누려야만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엄청난 박해 속에서도 안식을 누리셨고 영원한 안식으로 참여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수신자가 처한 상황을 한번 봅시다. 히브리서를 보면 일 세기 히브리서를 받고 읽었던 공동체가 극심한 박해 상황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로마 당국에 의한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교에 의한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일 세기 기독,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박해를 받던 시대였습니다. 도저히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에게 안식을 바라라고 말하며 안식을 누리라고 말합니다. 지금 그 안식을 놓치지 말라고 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누릴 안식은 그저 편안하고 안락한 삶이 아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 우리에게 일 세기와 같은 박해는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에게 더 위협적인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편안을, 안락한 삶을 안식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악한 세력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편안과 안락한 삶만이 안식으로 착각하게 만들어 우리에게서 참 안식을 빼앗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더 위협적입니다. 우리는 편안을, 안락한 삶을 안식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시대 역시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살아가면 여러분, 그리 만만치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힘들 수 있습니다. 아니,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그 힘듦으로 참 안식을 포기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안식은 무엇일까요? 다시 질문을 드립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은 복잡하게 그리고 어렵게 구약 성경을 인용해가며 안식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안식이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안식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삶입니다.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가 됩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됩시다. 안식의 반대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안식의 반대말이 노동일까요? 불편일까요? 여러분, 안식의 반대말은 불순종입니다. 불순종. 우리 함께 오늘 본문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안식의 반대말은 여러분 불순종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은 무엇입니까? 순종입니다. 안식은 순종입니다.
안식은 하나님 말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는 삶입니다. 우리 안식을 누리며 살아갑시다. 안식의 삶을 누리며 살아갈 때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여러분, 우리는 긴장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합니까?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참 안식을 포기하는 자들이 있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입니까? 있다는 말입니다. 기억합시다. 마음에 새깁시다. 안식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안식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까딱 잘못하면 안식에 이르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안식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묵상하는데 우리가 거짓된 삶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은 우리가 거짓된 삶이 아닌 진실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거짓을 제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 날마다 우리를 말씀 앞에 세우는 것입니다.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떠한 거짓도 훤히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는. 아무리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 감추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활력이 있고 예리하여서 우리의 내면의 깊은 곳까지 드러내어 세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짓은 여러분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의 거짓 안식 역시 하나님 앞에 훤히 다 드러날 것이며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세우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의 참 안식이 허락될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 진단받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안식의 삶으로 나아가는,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에게 참 안식을 허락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우리 한번 봅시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라. 아멘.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 우리의 중재자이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함께 하시는 공감자이십니다. 죄는 없으시니라. 죄가 없으시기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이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공급자이십니다. 안식이 뭐라고 했습니까? 안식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며 중재자, 공감자, 구원자, 공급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안식을 누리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중재자이시며 공감자이시며 구원자이시며 공급자이신 예수 안에 거하는 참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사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수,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안식을 절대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우리를 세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 거짓됨을 제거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하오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안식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저 편안한 삶이, 안락한 삶이 참 안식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살아가는 것이 때로 힘들 때도 있지만 하나님 의지하며 우리의 중재자 되시고 우리의 공감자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공급자 되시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 참 안식을 누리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허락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